아, 제발 서버.
제발 좀 내 뒤로 한 명만 붙어줬으면 좋겠는데.
이 뒤에 있어 나.
나 아예 붙게.
백업. 알았어, 내.
저 철탑 뒤에 뭐 있는데?
주- 지금 형 어디에 있는지 보여?
나 안 보여 안 보여. 나 바로 니 뒤야.
구십오, 구십오, 구십오. 어, 그쪽 방향.
여기 바로 넘어 있다, 형.
어, 있어, 있어.
오케이,
기절. 하나 멀리.
어, 오른,
멀리서 뛰어 뛰어오는 중.
오케이, 붙는다.
형 보이지, 돌 뒤에.
어디로 돌았어?
지금 위치는 내 앞에 있는 돌.
있다.
오케이.
뚝배기 한 대, 뚝배기 한 대.
안 돼, 안 돼.
제가 삼등인가 보다 그럼. 지금 한 명 죽였지, 형.
기절 아직 살아있네. <laughs>
<laughs> 머리 머리 갖다 대주네.
걔 돌 쪽에 있지, 계속.
어, 바위에 있어, 바위에.
오케이, 붙는다.